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
안녕하세요. 제주 테라핀입니다. 오늘은 테라핀 거북이들이 Sea lab 먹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Sea lab을 한국말로 하면 바다연구소 넘버 이십팔입니다. Hatchling일 때는 먹지를 않습니다. 한 육 개월 이상 돼야 저거를 알고 먹기 시작합니다. 어릴 때는 냄새만 맡고 먹지도 않고 뭔지도 모릅니다. 근데 한 육 개월 이상 되면 냄새를 맡고 아구의 힘으로 박박 뜯어 먹습니다. 배부르면 또 안 먹습니다. 하여튼 오늘 오네이트 테라핀이 Sea lab 먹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테라핀 멍!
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램이야.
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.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. 난 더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널 보며 꽃길을 걷는 기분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아무리 눈을 뜨고 봐도 우리 사이에 낭만은 사라진 것 같아. 영화관에서 메뉴를 봐도 때려 부술 뿐 낭만은 없어진 것 같아. 잘가요 로맨스 수고했어요. 마음 한켠에 기억할게요.